내 거다. 내 거다. 다시 이제 김재환. 근데 시훈아, 내가 볼 땐 지금이 기회긴 해. 유니폼 팔고 싶으면 진짜 지금 잘하잖아? 내가 볼 땐 내년에 유니폼 마킹 엄청 는다. 지금 기아 신인 투수 패스트볼 없어가지고 여기서 진짜 김시훈 fireball만 빵빵빵빵 보여주면 진짜 유니폼 그냥 아 아니야. 아 김재환 아니야. 아 이건 갖다 씨. 아니야, 미안하다. 그냥 사람처럼만 던져줘. 내가 너무 에바했다. 얘들아. <laughs> 시훈아 그냥 최원준을 간 게 NC가 손해냐 기아가 손해냐라는 게 이제 가장 말이 많죠. 근데 저는 사실 그 누구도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이해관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근데 진짜 이게 근데 얘들아 냉정하게 봐도 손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최원준의 이름값만을 생각하는데 우리가 원준이를 세 번 긁어봤고 세 명 다 사실 이제 긁어봤다는 생각을 해보면요 여러분, 그렇게 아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야 원준이 타석. 원준아 미안해 얘들아. 원준이 나도 보는 최원준 첫 타석 파울. 잠깐만 이게 더 중요해. 원준아, 우리 원준이 둥이 업어 키우고 안아 키운 우리 원준아. 오! Nice nice nice. 일단 아웃이고요. 원준아 기아 아웃. 최원준 2 and 1. 야 근데 NC에서 공 많이 보네. 서운하다. 야 근데 원준아 너 기아에서는 공 그렇게 많이 안 맞잖아. 야 저 초코 저 땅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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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수 처리 나이스 아웃. 2사고 2사 2사. 그리고 원준이 풀카. 야 원준이 왜 지금 야 다시 컨체됨? 아니 서운아. 와 아니 야 원준 놀이 뭐야? 아니 솔직히 여러분 원준이는 진짜 우리가 뽑은 베이비여가지고 많이 보잖아요. 보호대가 아직 빨개요. 적어도 나중에 색깔 바뀌겠죠? 저 혹시 지금 구질구질한 구유층 같으면 알려주세요. 저 혹시 지금 좀 구질구질하면 알려주세요. 저 커트하는 거 보고 있음. 아이고 잘했다. 원준아 잘했다. 최원준 가서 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얘들아 가서 컨택 저렇게 많이 하니까 조금 서운하기는 해요. 저렇게 공을 많이 봤으면. 나이스! 역시 나성범 수비 잘해. 좋았다 3자분태. 자 다음 최민석 등판입니다. 9경기 39이닝 2승 2패 평타 3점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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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종욱 갑시다. 자 가자. 찬호야. 근데 여러분 사실 이번에 트레이드로 확실하게 명확해진 건 박찬호의 FA인데요. 지금 상황만 보면 박찬호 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 같죠? 조상우를 잡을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에 박찬호는 이렇게 되면 무조건 비싸지만 않으면 잡을 것 같아요.
어흥어흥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그죠? 본래 좋아요? 방금 공 봐가지고 한 1억 정도 올라갔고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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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우. 아 산우야. 양이지? 씨 바빕. 아니 근데 이게 바빕이야.
이다야. 저 기아승리 3트는 뭐예요?
야 본래 저 기아 승리 3트 기아 승리를 못했으니까 세 번째 미션을 거신 거죠. 아 박준순 근데 기아 상대로 진짜 너무 안돼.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베이스 그만 가 멈춰.
연패 끊겠냐? 내가 볼 땐 9연패 할 각인데.
아니야 아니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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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끊을 수 있어요. 나이스 호령존. 그리고 우성이는 잘 가라. 이제 끌게요 여러분. 우성이 록삼 확인했습니다. 우성이는 여전하다. 왜냐면은 편하거든. 우성이는 자기가 있던 데라 긴장이 안 되는 거야. 아, 괜찮아, 나이스! 슛!
와, 이연병은 심각하다. 야, 이연병은 뭐야? 와, 저는 만약에 여기서 기아가 병을 한 번 더 하잖아요? 저는 오늘부터 기아를 기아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갸요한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닌가? 갸진호인가? 그럼 뭐가 되는... 아니, 갸진호라고 해야 돼. 그치? 갸진호라고 하는 게 맞잖아. 그치? 사면봉. 갸콩, 갸콩. 콩갸. 콩갸라고 했어. 콩갸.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다시 허랜다. 정수빈이고요. 아이고. 아. 좋습니다. 아, 쉣! 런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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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다운. 아니야! 야, 이건 아니죠! 와, 이건 진짜. 야, 이건 너무. 아니, 너무하지. 이거는 너무하죠. 너무하죠. 아니, 근데 왜냐면 내가 저기서 조금만 말을 더하면 얘들아, 저건 포수도 조금 힘들게 했는데 얘들아, 저거는 위즈덤이 너무 그 페인트 모션이 같은 팀도 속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저거를 송구를 지금 죽이겠다는 거야. 뭐 몰고 가겠다는 거야.
이다야.
아니면 던져서 와, 이건 내가 볼 때는 그냥 전부 다 못했어, 솔직히 말하면.
이건 커버 안 들어간 투수 잘못이. 이다야.
그러니까 뭔가 합이 안 맞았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와, 위즈덤 교체한다고? 와, 근데 이범호 감독. 와, 이거는 근데 좀 빡이다. 네, 아니, 에? 아니, 양의지는 지금 다 하고.
야구 보러 갔다가 지면 티켓 환불해주나요?
아니요. 환불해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콜드 게임으로 끝나도 환불 안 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아! 김호령! 김호령 나이스! 그거야, 바로! 야, 나이스!
A점이다님.
그러니까 너무 아니, 김호령은 그냥 사랑이야. 야, 민석 싫다? 아, 너무 근데 빠따가 안 터진다. 나성범 하나 터지고 아예 그냥 뭐 타격, 타구 질이 좋았다 도루도 없는 게 좀 큰데? 근데 얘들아, 전년도 우승하고 2위에서 떨어지는 와중에 6연패는 좀 심하긴 한데. 아, 진짜 이건 솔직히 할 말을 잃은 거 약간 인정 아니야? 뭘 할 수가 없어.
저 몇 년 만에 야구 복귀한 거라 잘 모르는데 작년 우승할 때 잘하던 애들이 못하는 거예요? 잘하던 애들이 부상이거나 나간 거예요?
작년 우승할 때 잘하던 애들이 못해가지고 못하는데 그 와중에 부상을 갔는데 그 애들이 부상을 갔다 왔는데도 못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게 합쳐져 있는 거예요. 야, 좀 빡인데? 어. 아씨, 그냥 이게 정수빈 3안타에 이거 뭘, 예? 야, 근데 그래, 공이나 보기 시은이나 좀 올려라. 근데 이거 그냥 그거 같은데, 얘들아? 오늘 이번 주 첫 경기라서 투수 많이 쓰기 싫어가지고 그냥 버리는 경기로 김대유로 이닝이나 많이 먹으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질경기 포기 안 하고 꾸역꾸역 투수 쪼개 쓰고 지고 이게 경기에 결국 투수들 다 터지고 그럼 우리 어떤 경기 이김.
그러니까 사실 질 경기는 이렇게 시원하게 버리는 게 나쁘진 않은데 이런 경기를 보면서도 희망을 못 넣는 게 불쌍한 거지, 얘들아. 알지? 근데 6대 0뿐만이 아니라 6대 0에 1 안 타면 얘들아 투수 아끼는 게 맞기는 해. 야! 제발 말로의 동굴까지 살려주지 마라 여기서. 호령아!
오! 줄건 줘! 줄건 줘! 오늘 야구하는 사람! 공격에 나성범! 수비에 김어령! 개nice! 아니 미쳤어! 폴대 새끼야! 씨발 새끼! 아 진짜 그냥 봉 뽑아버려 진짜. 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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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name is 고종욱. 기아가 let's go 하기 위해서는 고종욱이 안타를 쳐야만. 조용히 할게요. 아니, 뭐라도 하라며. 랩해. 야! 아! 야, 이게 진짜라고? 나이스 고볼트! 아니, 야, 내가 고종욱 하면 된다? 아니, 된다고 한 적 없지만. 야, 나이스 고종욱! 그래, 근데 얘들아, 안타보다는 솔로포가 좀 더 영향가 있기는 해. 시훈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김시훈 화이팅! 어? 아이고, 아니, 아니, 시훈아? 아니, 시훈아? 아니, 아니, 일단 기다려볼까요, 우리?
한 건 없나요?
근데 얘들아, 김시훈이 잘했었어. 얘 옛날에 필승조였어요. 그래서 약간 다시 살릴 생각으로 데리고 온 것 같아요, 김시훈은.
그리고 NC간 우리 빠따들도 가끔 잘했지.
내 거다, 내 거다. 다시 이제 김재환. 근데 시훈아, 내가 볼 땐 지금이 기회긴 해. 유니폼 팔고 싶으면 진짜 지금 잘하잖아? 내가 볼 땐 내년에 유니폼 마킹 엄청 는다. 지금 기아 신인 투수 패스트볼 없어가지고 여기서 진짜 김시훈 fireball만 빵빵빵빵 보여주면 진짜 유니폼 그냥 아, 아니야. 아, 김재환 아니야. 아, 이건 갖다 씨. 아니야, 미안하다. 그냥 사람처럼만 던져줘. 내가 너무 에바했다. 얘들아. <laughs> 시훈아, 그냥
기아와 NC는 서로 미안할 일이 일단은 없어졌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약간 김시훈이 좀 특이한 케이스인 게요.
이다야. 그래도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선수도 아니고 군대도 갔다 온 선수인데 구속이 떨어지면서 구위도 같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구속이 떨어지는데 제구도 같이 안 잡히기 시작함. 와우! 아니 고종욱이 저런 수비를 한다고? 아니 놀래가지고, 아, 진짜 놀래가지고 고종욱이 저런 수비를 한다고? 아유 선우야. 아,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나성범! 오!
하게 만드는 거임.
잠깐만, 선빈아, 너도 혹시? 오! 선빈아! 오! 야, 근데 진짜로 선빈이랑 나성범 친 거는 진짜 기아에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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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재예요. 아시죠? 와!
황대인도 기회 올까요? 얘는 그냥 조롱도 없이 잊혀진 것 같은데.
어, 황대인 기회 사라졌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잠수하기난 내가 싫다 그지 같은 팀.
태군마마 아픈 거 아니죠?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 나도 쓰레기가 돼가네. 왜 얘들아 사고를 맞아도 화가 안 나.
이다야. 엘팬입니다. 기아 오늘 역전 가는 거 맞나요?
쓰레기처럼. 지금 제가 연패에 약간 대가리가 돌았나봐요. 죄송합니다. 못맞고긴데. 아, 괜찮아요. 아니, 죄송합니다. 저 쓰레기 새끼라 죄송합니다. 아, 오!
나성범이야! 김원영 미친 사람아! 아니 김원영이 미친 사람아! 여러분 저 진짜 몰라요? 저 이러면 진짜 몰라요? 저 이제 이러면 진짜 몰라요, 여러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님들 알죠? 작년 기아 5점이면 가는 거. 가자. 나이스! 오! 야, 근데 진짜 오늘 변우혁은 잘 굴리네, 떼굴떼굴. 자, 태군마마. 아까는 못맛공으로 출루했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아! 야! 우와! 오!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뭐야? 마마마마마! 마마? 아, 잠깐만! 된다고 이게? 포메스는 엄청, 야, 각도 알려줘봐. 각도 높았어요. 인정하시죠? 와. 아니, 근데 저는 이 얘기는 하겠어요. 최근 경기 중에 오늘 경기가 가장 볼만해요. 보기에 힘들지 않아요. 고역이지 않습니다.
커커단이랑 기록단 옵니다. 대기하시죠.
와, 7연패에 빠지고 말았습니다를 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내 최근 중에 제일 낫기는 한데 얘들아, 제일 낫기는 한데. 야, 근데 그래도 좀 제일 빨리 끝났게 좀 좋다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